집 안에 또 다른 집이 있는 완벽하게 세대 분리 가능한 72평 복층 테라스 오늘의 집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우엘의 헨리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14개 동 112세대 대단지 신축 현장입니다. 덕계역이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도 편리한 현장인데요. 그리고 도보 5분 거리의 메인 상권에는 병원이나 학원, 각종 프랜차이즈들까지 인프라도 훌륭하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시설은 지하주차장에 큰 차나 탑차들도 모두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세대당 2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현장은 집안 내부에 럭셔리한 인테리어로도 유명한데요. 1층에는 초대형 야외 테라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기준층들과 복층에도 모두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하는 현장은 실평수 72평에 방 4개, 화장실 3개에 거실과 테라스가 무려 2개나 있고요. 다른 어떤 현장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압도적인 사이즈의 주방까지 갖추고 있어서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오늘의 현장입니다. 뿐만 아니라 2층 이용하실 수 있는 계단이 전실 입구 앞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완벽하게 세대 분리가 가능한 오늘의 현장인데요. 그럼 저는 전실 입구부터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전실 입구로 와봤는데요. 72평 대형 평수에 걸맞는 넓고 긴 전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단차가 인상적인데요. 집안 내부에 먼지 들어올 걱정도 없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 좌측에 하프장으로 총 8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에 미드웨이 공간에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길게 뻗어 있어서 외출 시에 필요한 짐들 보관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전실 조명도 LED 매립등과 간접 조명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밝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전실 우측으로 테라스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의 난간이 현재 준공상 이유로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부 바깥쪽에 재설치해 드릴 예정이니 넓게 쓰시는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 콘센트와 조명까지 모두 설치가 되면 내 집 안에 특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가볍게 캠핑 분위기를 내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티타임을 즐기시기에도 꽤나 낭만적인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 맞은편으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형성되어 있어서 오늘의 집은 완벽하게 세대 분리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중문은 안쪽으로 블랙 프레임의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 앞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 복도 공간을 따라서 입구 좌측에는 첫 번째 서브룸과 그 앞쪽으로 공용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복도 제일 끝쪽에 메인 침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복도 공간도 폭이 상당히 넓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레일 조명과 T파이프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사이드 풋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복도 공간과 공용부인 거실과 주방, 각방, 심지어 2층까지도 모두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미끄럽지도 않고 단열에도 우수하기 때문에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이나 혹은 연세 많은 어르신들이 계셔도 안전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은요, 3m에 3.75m로 조금 작은 평수의 안방만한 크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넉넉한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녀방 용도로 손색이 없는데요. 환기창 큰 사이즈의 KCC 창호로 자재에도 많이 신경을 쓴 오늘의 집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1, 2층의 각 방들과 2층의 거실 공간까지 모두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개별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방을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의 샤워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건습식으로 나눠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욕실의 층고까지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호텔식 세면대에 모두 매립형 수전을 사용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수전과 천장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모두 매립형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호텔식 세면대에 매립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큰 사이즈의 대형 거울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세면대 옆에도 공간이 충분해서 샤워용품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맞은편에 메인 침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 3.4m에 3.3m로 넉넉한 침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과 서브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오늘의 집은 층고가 높기 때문에 키 큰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시즌 옷들이나 부부의 옷가지들을 충분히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부의 욕실은 사이즈가 메인 욕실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일한 구성의 모던한 인테리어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여유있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메인 침실까지 보여드렸는데요. 1층에는 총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메인 침실을 나와서 가장 안쪽에는 정말 넓은 주방과 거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먼저 거실은 양 아트 월 간의 폭이 4.7m로 일반적인 집들의 거실보다 더 큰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전창 바닥부터 천장까지 큰 사이즈의 파노라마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에도 더 좋은데요. 거실 천장은 층고가 높은 집임에도 메인 조명등 없이 레일 조명과 간접등과 매립등을 사용해서 개방감을 해치지 않고 집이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소파 자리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벽면은 화이트 실크 벽지 마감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의 TV월은 3.5m의 크기로 대형 TV 설치하시는데 충분하고요. 한쪽 편에 각종 컨트롤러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실과 대면하고 있는 주방의 모습인데요. 이렇게나 큰 주방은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주방 앞쪽에 공간이 여유로워서 6인용 식탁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식탁 옆쪽에도 추가의 환기창을 설치해 놓아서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고요. 천장에 보시면 거실과 주방 사이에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앞쪽 상판에 조리대 공간까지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 상판 아래쪽에도 모두 수납장이 있어서 주방의 수납도 정말 넉넉하고요. 주방 안쪽으로 상하부 수납장 넉넉하고요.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이 정말 넓은 오늘의 집 주방인데요. 인덕션과 수전까지 모두 양옆으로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러 명이 요리하실 때 사용하시면 더 좋은 주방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방의 층고가 2층 복층까지 보이드 형식으로 아주 높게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조명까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라면 모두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환기창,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큰 사이즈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의 반대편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도 충분히 수용이 가능한 냉장고 자리와 동선에 맞춰서 안쪽에 다용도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문 설치된 다용도실 앞쪽에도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김치냉장고 등을 설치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도 사이즈 크고 길게 잘 나와 있고요. 단차 시공도 되어 있어서 주방 안쪽으로 물튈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편에 워시타워 설치하셔도 여분의 공간은 충분해서 주방의 잔짐들 추가로 보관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까지 1층의 모든 공간 소개를 마쳤고요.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관 앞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완벽하게 세대 분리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계단 폭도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단 올라가시는 중간에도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 짐들이나 인테리어 소품 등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시는 중간중간마다 조명을 설치해 두어서 어둡지 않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2층 올라와 봤는데요.
2층의 층고도 놀랍게도 자그마치 2.6m로 일반적인 집들보다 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집 위에 집이 한 채 더 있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입구 공간 복도 폭 여유있게 나와 있고요. 입구 좌측으로 수전과 싱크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인덕션 하나 설치하셔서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두 개의 방들과 중간에 2층 욕실이 있습니다. 입구 앞에 있는 2층의 첫 번째 방은요, 3.25m에 3.4m로서 안방처럼 쓰시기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자주 입으시는 옷들 보관하시는 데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낮아 있고요. 영상 초반 말씀드린 것처럼 2층의 모든 방들에도 시스템 에어컨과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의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사이에는 2층 욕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자, 오늘의 집은 사실은 2층이 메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큰 사이즈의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으로 이동식 욕조 놓고 사용하셔도 될 만큼 충분한 공간 확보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 샤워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바깥쪽으로 물튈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1층 욕실과 동일한 구성의 호텔식 세면대와 매립형 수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옆으로는 여분의 공간 충분히 확보하고 있어서 욕실용품 넉넉하게 보관하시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대형 거울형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집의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3.39m에 3.39m 정사각형의 방이고요. 가구 배치하실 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방 용도로도 손색이 없고 2층에 홈 오피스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방에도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 방 맞은편에 창이 나와 있고요. 이 공간을 통해서 외부 테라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외부 테라스도 6m가 넘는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도 있어서 위쪽에 어닝 하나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의 테라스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이렇게 2층에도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손님들 오셨을 때 더 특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테라스를 나와서 2층의 가장 안쪽에는 2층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2층 거실도 4.7m에 4.7m 크기로 어지간한 집들의 거실보다도 더 큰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쪽 편에는 이렇게 긴 사이즈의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쪽 벽면에 이렇게 스크린 같은 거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추가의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소파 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에 2층에서도 손님 맞이하실 때 편리하게끔 컨트롤러 스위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오늘의 집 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은 소개해드릴 것도 많고 매력도 많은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대 분리가 가능한 완벽한 복층을 찾으신다면 이 집을 대체할 수 있는 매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은 요리를 좋아하시거나 넓고 큰 주방을 꿈꾸셨던 주부님들께도 정말 매력적인 오늘의 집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분들이 많으셔서 크고 넓은 집 찾으셨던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 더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